근데 알바생들 진짜 개빡치겠다. 이거 인스타에서 뭐 대란이다 이랬을 때 진짜 개빡쳤겠다 진짜로.
그분은 말이 엄청 많으셨어요.
아, 나는 근데 그런 타이밍이 없었잖아 우리가.
아, 그쵸. 여기 바쁘니까.
근데 그러면서도 하면서 해야지.
와, 그래.
그게 워크맨이지. 그냥 일하러 왔으면 그냥 알바하지 왜 하냐.
그래.
이거 왜 찾냐 이럴 거면. 바라는 거 있어요? 메아커피에서?
돈이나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.
지금 많이 벌으실 것 같은데?
아, 생각보다.
와, 월천 찍지 않아요 지금?
저요?
응, 그럴 것 같은 지점장인데.
연예인들이 이게 문제야. 화폐 가치의 개념이 없어. 슈퍼카 타고 다니고 이러니까. 침대 제니 침대 쓰고 이러니까. 정신 나가가지고. 진짜 이거 딱 이렇게 40,120원 받고 나니까 형의 그 월급 1,000만 원 발언이 너무 경솔했다. 카페인 알러지 있지? 응. 뒤지게 일해봐야 쓰러질 것 같은데 카페인 1리터 때리면 아 내가 커피 졸라 좋아했구나 하겠지. 연예인들은 그리고 신기한 게 뭐가 많아 막. 아 저 뭐 카페인 뭐 못 먹고 뭐 아 제가 뭐 못 먹고 막.